어디 한번 보실까나.
아니, 넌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익숙해질 때도 됐잖아.
그리고 이번에는 개나 소나 다 기록하지 마. 시장한테 집중하라고. 시청 기록이야. 전체 관람가로 하자고.
잠깐! 거기 멈추세요!
당장 멈추세요.
NCPD 리버워드.
경찰입니다. 어쩔까요?
기다리라고 해.
중요한 일인데 시장님의 보안 담당자 좀 봅시다.
안 됩니다. 회의 끝나고 하시죠.
그리고 이번에는 개나 소나 다 기록하지 마. 시장한테 집중하라고. 시청 기록이야. 전체 관람가로 하자고.
홀트는 누구야?
몰라. 내 눈엔 다 똑같은 병신들이야.
3일 동안 회의만 두 번이라니 이렇게 호들갑 떨 일이긴 합니까?
그래서 내가 시장이고 넌 아닌 거야. 이럴 때 얼굴을 비춰야지.
너무 많은 일을 벌이시는데요.
오늘 밤은 쉬겠어. 레드 퀸즈 레이스의 방은 준비됐나?
아, 물론이죠.
좋아, 가봐. 연습 좀 하게.
레드 퀸즈 레이스? 시냅스 끊으러 가는 곳인가?
하, 분칠한 가발 쓴 영국놈이 저놈의 머리를 쳐라! 하는 곳인가?
야, 그냥 모르면 좀 모른다고 해라.
습격이 시작되기 직전에 떠났어. 계획적인 것 같은데 일부러 저런 것처럼.
아니면 그 사이코 새끼가 존나 빠꼼거렸나 보지. 막 의심하지 마.
멈추세요.
NCPD 리버워드.
경찰입니다. 어쩔까요?
기다리라고 해. 중요한 일인데 시장님의 보안 담당자 좀 봅시다.
안 됩니다. 회의 끝나고 하시죠.
경찰이 뭔가 할 말이 있던 것 같네.
라인 똥꼬나 빨려고 옆에서 대기 좀 탔나 보지.
저 크롬이면 도시 사람들 반은 쓰겠다.
실제로 그렇게 됐을걸. 안치소에서 사라졌잖아. 아무도 모르게. 그걸로 어떤 돼지 새끼가 차도 하나 사고 양복까지 빼입었겠지.
뭘 알고 하는 말이야? 아니면 또 헛소리야?
나처럼 산전수전 다 겪었으면 굳이 따져볼 필요도 없어. 인간은 어디 가든 다 똑같거든.
하, 그래. 헛소리네. 라인이 문을 지나갈 때 단말기가 고장났어. 절대 우연이 아니야.
뭐래? 난 더 이상한 우연도 봤다고.
어떤 거?
어떤 여자를 따먹었는데 좀 있다가 걔 자매도 땄거든? 알고 보니까 둘 다 수녀더라고.
씨발, 정말이야?
글쎄, 아니면 말고.
이런 이런 이런.
봅시다.
안 됩니다. 회의 끝나고 하시죠.
저 노래 처음 듣는데.
노래?
흥얼대잖아.
저게 무슨 노래냐?
푹 빠져있네.
그리고 이번에는 내가 전체 관람가로 하자고.
3일 동안 회의만 두 번이라니 이렇게 호들갑 떨 일이긴 합니까?
그래서 내가 시장이고 넌 아닌 거야. 이럴 때 얼굴을 비춰야지.